안녕하십니까. 이번 포스코 채용 생산기술직 채용 공고 났죠. 그래서 제 전공인 포스코 생산기술직 채용 대비 전문대학교 취업 증명서를 위한 면접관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우리 포스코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말이죠. 일단 나의 입장이 아닌 면접관의 입장에서 작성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작성해야 되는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작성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포스코 면접관의 입장에서 볼 때는 여러분의 자기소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포스코뿐만이 아니에요. 많은 면접관들이 인사담당자들이 이 얘기를 합니다. 인사담당 임원이 이 얘기를 했어요. 같이 얘기를 하고 실제 얘기를 하고 뽑음만 주시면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쓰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면접관의 입장에서 볼 땐 이렇게 썼다고 얘기를 하셔요. 여러분이 안 썼다고 주장한다고 그게 안 되는 겁니까? 면접관이 여러분을 채용하는 사람이 그렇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면접관 입장에 맞춰서 작성을 해야죠. 나는 이러이러한 걸 잘해서 현 생산기술직에 필요한 이러이러한 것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그냥 말만 해서 안 되죠. 말만 하면 여러분들을 인정할 수 있겠어요? 인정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근거에 기반해서 해라. 그것이 차별하다, 이렇게 얘기를. 그런 것을 얘기하면 저는 없습니다, 교수님, 그래요. 그건 사소한 경험도 관계없다. 사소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 성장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걱정하지 마시고 사소한 거라도 근거에 기반해서 자신감 있게 해야 된다. 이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에서 자기소개 누가 볼까요? 아까도 얘기했었죠. 다 봅니다. 다. 인사 관련 담당자와 포함해서 면접관 다 봅니다. 또 포스코에서는 recruit 시스템도 봐요. Recruit 시스템이 사전에 다 협약을 해가지고 recruit 회사하고 협약을 해가지고 사전에 다 경험을 갖습니다. 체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나온 인사 담당자와 면접관의 입맛에만 맞도록, 이 사람의 입맛에 맞도록 호감 있게만 작성하면 합격할 수 있는 아주 근접하겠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입맛에 맞추려면 어떻게 하냐. 아까도 제가 항상 얘기지만은 여러분들은 현장 기술직으로서 제철소 현장에 근무하는 됩니다. 그런데 실무 면접관과 임원 중에서는 인사 담당 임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사 담당 면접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면접관은 두 사람 다 실면접관이나 임원의 입맛에 맞도록 작성하면 됩니다. 면접관은 현장에 적합한 기본식을 갖고 있냐 없냐, 지원자가. 또 현장 직원과 협업하고 함께하는 품성을 갖고 있냐 없냐, 인성 부분이죠. 그렇죠? 혼자 작업. 포스코는 특히 혼자 100의 효과를 내는 사람보다 설사 100의 효과를 못 나더라도 동료와 함께하는 직원을 더 선호합니다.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협업하고 함께하는 그런 것을 무척 강조하는 회사다. 그래서 함께하는 협업이라는 소통이라는 것을 꼭 중시하는 인성이 되어야 된다. 면접관은 바쁘죠? 그래서 바쁜 면접관이 쉽게 이해하도록 작성해야 된다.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현업에 맞도록 현장 기술직 업무를 수행하는 현장에 맞도록 작성해야 된다. 이것은 불변의 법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얘기처럼 면접관은 바쁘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게 작성하려면 어떻게 하냐? 스타 기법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스타 기법. 그래서 스타 기법에서는 제가 뒤에 가서 설명을 간단하게, 많은 분들이 스타 기법에서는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포스코형 스타 기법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스타 기법만 작성해서는 안 되죠. 어디? 현장 업무에 맞도록, 현장 업무에 연계되도록, 그것이 경영이념과 인재상에 매칭이 된 현장 수행 업무에 연계되도록 작성을 해야 면접관을 하여금 쉽게 이해가 됩니다. 면접관은 그래야 쉽게 이해됩니다. 면접관은 포스코밖에 모르죠. 가장 잘하는 게 포스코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근무하는 면접관이 여러분들 면접을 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자, 이만 마치고 여러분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